안녕하세요. 하이프로파일 크루 모델 재헌입니다. 오늘 저는 삼월부터 시월까지 하는 밤도깨비 야시장 그 여의나루에 왔습니다. 오늘 같이 오기로 한 혜선이 누나가 일곱 시까지 오기로 했는데 지금까지 안 왔네요. 그래서 일단 혜선이 누나를 보면 기다리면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기는 여의나루 삼 번 출구예요. 혜선이 누나를 기다리고 있는데 누나가 아직 십 분 정도 기다리라네요. 그래서 여기를 잠깐 보여드리면은 지금 나오시는 분들도 이 정도예요. 들어가시는지 나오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이렇게 신호등 건너면은 반대쪽에서는 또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쪽에 보시면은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 근데 저기 별거 없는 것 같거든요. 공연하는 장소인 것 같고 여기는 아무래도 텐트촌인 것 같아요. 텐트촌인 것 같고 지금 해가 되게 멋지게 지고 있는데 누나 빨리 오세요. 흠. Hi.
아, hi.
Hi. 지각생 한마디 하세요. 지각생.
얼마, 얼마 지각 안 했는데, 이 분, 이 분밖에 지각 안 했는데요?
지각생 한마디 하세요. 저희 원래 약속 시간 몇 시였어요?
원래 일곱 시였는데,
잘못했죠?
죄송합니다.
누나는 여기 하면 먹고 싶었던 거 뭐예요?
아, 근데 나 푸드트럭 음식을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나 닭강정 이런 거.
닭강정?
어, 닭강정.
그거 많잖아요. 부채살 스테이크 같은 거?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나 양갈비 스테이크, 스테이크 한번 먹어봤다.
그런 스타크? 스타크?
스타크?
스타크? 토니 스타크?
토니 스타크. 어, 저기 공연한다.
뭐지? 춤춘다.
재현아, 어때?
네?
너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춤 잘 추는 것 같아? <laughs>
Go go!
고고!
아, 근데 여기 진짜 확실히 어두워지면은 소주병으로 시키고서 술게임하고.
응. 어. 오늘 술 한 병 깔까?
네?
술 한 병 깔까?
술 한 병이요?
어.
아, 누나 주당이잖아요.
뭘 주당이야.
<laughs>
<laughs>
이제 푸드트럭에 다 왔는데, 어이구, 살짝 이제, 아, 저 화장실인가?
아, 화장? <gasps> 야, 화장실!
아니, 근데 화장실 줄도 장난이 아니네.
와우. 어머, 진짜. 여기에 서울 사람 다 모였나봐.
여기 보면은 배달존이라는 데가 있어요. 배달존 투.
Two!
내가 봤을 때 여기 배달을 시키면은 여기서 어? 배달존 투예요 하고 여기서 이제 치킨을 받아가지고, 역시 한강 하면 치맥.
치맥이지. 아, 치킨 먹고 싶다. 닭강정에 칫소맥, 칫소맥.
나처럼 귀여운 거 봐. 왜 나처럼 귀여운데요?
옆에서 봐.
나 라이언.
비교해줄게.
아, 네, 네.
가자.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진짜 어디로 가야 돼?
사람들한테 좀 물어봐봐.
어... 설마 위에 있는 건 아니겠지?
밤도? 근데 여, 여의나루역이라고 나왔는데?
근데 저기 아까 불빛 봤던데 저기가 거기가 아닐까?
어.
누나,
다리 아파.
저기라며요.
왜 나한테 더 쉬워.
저기라며요, 누나가.
너가 저기라 그랬잖아.
반대쪽이네요.
싸울래?
어이없네. 밤도깨비 야시장에 푸드트럭이 있는 곳은 삼 번 출구로 나와서가 아니라 이 번 출구, 이 번 출구로 나와서 물빛광장, 물빛광장으로 가셔야 된대요. 그래서 저희는 아예 반대쪽 육삼 빌딩 여의도역 쪽으로 가다가 지금 다시 돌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일 킬로미터 더 가야 돼요.
누구 때문?
너 때문?
참나.
아, 확실히 여기 들어오니까 사람들이 많네. 어, 분수가.
우리 그거예요.
뭐?
가서 미, 이제 기다리는데 시간이 좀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뭐 콜라, 콜라? 사이다?
나 아, 맥주?
맥주?
맥주가 더 좋겠다.
맥주 한 캔 원샷 누가, 아, 누가 먼저 빨리 먹나?
오케이.
오케이?
콜.
콜? 어, 맥주 사야 되는데.
드디어 입구가 보이네요.
저긴가요? 딱 봐도 사람이 많아 보이네요. 큰일 났어요.
큰일 났.
근데 무슨 불난 것 같아요. <laughs>
어머, 고기 냄새.
스멜. 우리 저기 앞에서부터 이렇게 걸어가면서 일단 한번
제 도깨비 있다, 도깨비.
훑어보고. 헐, 밤도깨비 hi. 너구나? 그 유명한 밤도깨비가.
도깨비 hi.
<gasps> 김치볶음밥. 좋아, 노래 좋고. 라자냐, 감바스다, 감바스.
어, 감바스 맛있는데.
감바스는? 너건 뭐지?
소고기 타닥.
아, 타다끼 개 좋아. 제가 맨날 이자카야 가면 먹는 게 타다끼.
소고기 타닥기? 나도, 나도 좋아해. 와사비 딱 올라가지고.
디저트구나, 여긴. 에이드. 닭꼬치다. 여기 메뉴.
닭꼬치? 오, 동남아 스트리트 푸드.
여기도 닭꼬치다.
어머, 내가 먹고 싶은 새우잖아. 슈림프 킹. 우와.
운영본부네요. 아, 여기 종합안내소구나.
처음부터 여기로 왔어야 되네.
그니까.
근데 뭐 마켓 구성돼 있는 그게 없네. 항상 카드 결제, 현금 결제 다 된다고 합니다.
아, 카드 되는구나. 나 현금 뽑아왔는데. 어, 여기도 스테이크가 또 있네.
감자를 한 조각으로. 맛있겠다.
우와, 빨리 먹고 싶다.
뭔가 좀 특별한 게 있나? 아, 근데 저는 핫도그, 갈릭 핫도그가 왜 이렇게 맛있는지.
어, 여기
와!
수육 너무 맛있겠다, 수육.
실화인가요? 어우, 튀김. 실화인가요?
미쳤어.
실화인가요? 와우.
아, 이쁘다, 이거 전광판.
심쿵해.
마지막 푸드트럭입니다.
아, 타코야키.
야, 비키어렸어. 얼마 안 남았어요.
짠. 저희가 어, 어떻게 한번 골탕을 먹여볼까 서로에게 생각을 하다가 벌칙을 한번 해보려고 하다가 이제 준비한 거, 맥주.
맥주.
맥주를 빨리 먹는 사람이, 아니 늦게 먹는 사람이 뭐랄까요? 사주는 거?
아, 아니야, 사주는 건 오바야.
사주는 거? 왜요?
그지야. 돈이 없어.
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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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난해. <laughs>
그러면은 그거 먹방 프로 중에서 딱 음식이 나오면 한 입만 먹을 수 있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걸로 한번.
아, 오케이. 한 입만?
자신 있어요? 한 입만? 한 입만 찬스?
딱 한 입만 먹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콜 콜.
오케이, 콜, 콜.
그러면 시작합니다. 그럼 이제 공명정대하게
진짜 정정당당히.
일단은 따요 따요 따.
아, 딱? 뭐?
방울이 만약에 이렇게 딱 뚜루룩 이렇게 나오면은 지는 거.
오케이.
부정패.
거품까지는 인정.
거품은 인정. 거품만 나오는 건 인정.
어.
짠!
짠! 아, 방울 나왔어, 방울 나왔어!
음.
나왔잖아.
와르르 쏟아지는 게 아니잖아요.
야, 이 정도면 와르르지.
일단 누나 먹어봐요.
못 먹겠어.
왜요?
어제 술이 올라올라. 아, 그래. 근데 솔직히 반 남았어.
근데 저희가 이게 한 이유가 누나가 저희 하이프로파일 그 겨울 간 거 보면은 누나가 술을 엄청 잘 먹었어요.
뭘 잘 먹어.
엄청 주당 정도로 잘 먹었는데, 그래서 아, 이거는 누나도 승산이 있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한 거예요. 절대 제가 술을 잘 먹기 때문에 한 게 아니에요. 왜냐면 저는 술을 못 먹어요. 알죠?
근데 나는 이거, 나, 나 솔직히 이거 소주였으면 먹을 수 있었어.
소주를 원샷 한다고?
어. 탄산이야.
이제 와서 또 에이 치졸해.
<laughs>
오, 승리! 이제 그럼 저는 우리끼리 사서 나만 먹고 아, 생각만 해도 행복해.
말도 안 돼. 가자.
먹으러 고! 이제 사러 왔어요. 누나는 옆줄. 저는 토시살 스테이크를 이제 살 거고요. 누나는 누나가 제일 먹고 싶었던 뭐 사요?
랍스타.
그렇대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두 메뉴랑 저기 앞에 보면은 보쌈, 네, 보쌈 좀 특별한 보쌈이 있어서 그렇게 세 개를 해서 누나는 한 입밖에 못 먹죠.
한 많이 먹을 거야.
먹나요?
동, 동, 동나.
그러면은 이제 음식을 사서 모이도록 하겠습니다.